안녕. 지구과학 수업 시간이야. 원격으로 하니까 못 보니까 아쉽지? 응? 수업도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교실에서 만났으면은 엄청 잘 들었을 텐데. 어, 원격으로 하면은 잘 안 듣고 오는 사람도 많고. 우리 이제 중간고사도 얼마 안 남았네. 응? 사월 말이 중간고사잖아. 시간이 아주 빠르게 지난다. 응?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밀리지 말고 그때그때 잘 들어야 돼. 지금이라도 수업 밀린 거 있으면 하루 진짜 엄청 힘들겠지만 몰아서 싹 다 들어야 돼. 정리도 싹 다 잘 해놓고. 자, 이번 시간에는 화석에 대해서 좀 하고 다음 시간에 좀 문제 푸는데 중요한 것들을 할 거야. 물론 화석도 굉장히 중요하지. 이거를 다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고생대, 삼엽충, 필석, 갑주어, 푸줄리나 이런 거 다 외워야 하고, 중생대도 공룡, 암모나이트, 신생대, 화폐석, 매머드 이런 거 다 외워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외울 거냐. 음. 자, 사실 여러분들 삼엽충 뭐 실제로 봤어요? 삼엽충이 돌아다니는 거? 필석, 갑주어, 푸줄리나 이런 거 못, 못 봤잖아. 응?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 시대가 엄청나게 한 몇 억 년이 앞으로 지나서 인간 화석도 발견될 수 있겠지? 응? 인간도 그냥 죽으면은 자연으로 다 분해돼서 사라지겠지만, 예를 들면 화산이 폭발한 지역에서 화산재에 뒤덮여서 죽은 인간들. 응? 그러면 이런 뼈들은 화석으로 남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나중에 몇 억 년 뒤에는, 몇 억 년 뒤에 어떤 생명체가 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인간보다 더 진화한 그런 생명체가 살고 있다고 해보자. 이런, 이게 외계인이야, 외계인. 외계인 아니고 엄청 진화한 생명체. 어, 이런 인간의 이제 뼈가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인간의 살 같은 건 다 분해가 되겠지, 녹거나. 근데 이런 뼈를 보고, 어? 이런 생명체는 뭐지? 해서 이 뼈를 가지고 이제 상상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야. 이 인간은 응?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것이다. 여기다가 이제 살을 입히는 거지. 응? 뭐 뚱이처럼 생겼을 것이다. <laughs> 라고 이제 상상 복원도를 만드는 거야. 사실 우리가 지금 화석으로 본 것들도 다 실제로 그렇게 생긴 것들을 상상을 한 거죠. 이 화석을 가지고. 삼엽충, 필석, 갑주어, 푸줄리나. 그래서 이런 이미지들을 지금 이번 시간 한번 쭉 보여줘 보려고 해. 어, 우선 볼까요? 직접?
여기 보자. 얘는 긴 꼬리 투구 새우 화석이라는 거야. 새우랑 우리가 알고 있는 새우는 너무 맛있는데 새우 우리 이렇게 알고 있잖아. 너무 다르지? 그래서 이런 화석이 진짜로 걔 본체가 그대로 굳어있는 게 화석이 되기도 하지만 얘가 있었던 흔적에 남은 것도 화석이 될 수 있어. 지금 이 긴꼬리 투구새우 화석이 있었던 자리가 화석이 된 거지. 근데 무려 가격 봐봐. 여기 보면은 사십팔만 원이나 돼. 응? 이런 화석이 이제 사십팔만 원, 얘는 구만 오천 원. 얘는 완전 뚜렷하게 드러나서 더 비싼가 봐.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얘가 어떻게 생겼을까 이제 모양을 유추를 해봐야 돼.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약간 꼬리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에 머리가 있고, 여기로 이렇게 다리가 있었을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얘가 살아있었다면 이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이제 유추를 해보는 거야. 근데 지금 이거는 백악기, 백악기면 언제야? 중생대란 말이지. 중생대 때 화석인데 놀랍게도 얘가 아직 살아있어요. 실제로 얘를 볼 수가 있어. 보여줄게. 자, 살짝 지금 이거는 또 다른 화석인데 사십오만 육천 원짜리. 살짝 징그러우니까 막 징그러우면은 모니터 깨 부시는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 돼. 자, 실눈 떠, 실눈. 자, 실제로 얘가 살고 있는 거 바로 얘예요, 얘. <laughs> 얘가 아 너무 징그럽죠? 너무 징그러운데 선생님은 이런 게 실제로 만나면은 진짜 무서워서 기절하겠지만 사진으로 보는 건 그래도 좀 괜찮아요. 얘가 이제 화석이 됐던 거야, 이렇게. 얘가 살아있어가지고 이 긴꼬리 투구새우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는데 뉴스 한번 볼게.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는 긴꼬리 투구새우가 울산의 논에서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한때 희귀생물로 지정되기도 했던 긴꼬리 투구새우는 유기농 경작으로 개체수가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김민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물이 고인 논바닥.
지금 보면은 이렇게 살아있는 애들이야. 징그럽지? 실제로 만나면 너무 징그러울 것 같아. <laughs> 얘가 논에서 살면서 농작물을 경영하는 데 되게 이롭대. 음, 그래서 농작물에 일부러 풀어놓기도 한대. 원래 얘가 한때는 멸종 위기종이었는데 얘가 번식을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엄청 또 많아졌대. 지금 얘가 또 굳으면은 얘가 또 화석이 되는 거지. 이 시기에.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귀여운데 너무 얘를 확대하면은 방금처럼 좀 징그럽다. 으, 징그럽지? <laughs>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화석이 만들어지는 거다. 예전, 지금은 여러분들이 화석이라서 되게 동떨어진 생명체로 생각을 하지만 지금 얘가 살아있는 것처럼 화석인 것들도 다 과거에는 저렇게 잘 살아있었다. 자, 얘 봐봐. 얘도 화석이거든? 얘는 최초의 동물로 지금 보이고 있어. 최초의 동물. 최초에는 이런 동물이 있었을 것이다. 썸 캄브리아대 때 이 디킨소니아인데, 디킨소니아는 영상으로 봐볼게. 자, 지층 지금 휘어진 거 보이죠? 이런 지층으로 가면은 이런 디킨소니아 이런 화석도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음, 필석. 필석이라는 것은 필기하다 할 때 필자랑 돌, 석, 돌에 마치 필기된 것 같다. 그래서 이 필석은 마치 원시인이 돌에 새긴 상형 문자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대. 지금 보면은 이런 것들이 다 화석이야. 얘는 원래 물에 둥둥 떠서 살던 동물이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돌에 흔적이 남아있는 게 바로 필석 화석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갑주어. 갑주어 화석은 일단 이거야. 이걸 가지고 이제 복원을 해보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겼을 거다라고 상상하는 사람도 있고. 왜냐면 우리는 딱딱한 부분만 화석으로 남잖아. 근데 이걸 가지고 상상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비록 뼈 부분은 이 부, 이런 부분밖에 없어도 말랑말랑한 부분은 여기로 더 퍼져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이런 건 이제 상상으로 복원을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바로 갑주어. 자, 그 다음에는 푸줄리나. 푸줄리나는 방추충이라고도 불려. 푸줄리나. 얘는 방추충. 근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때는 이런 그림이 대부분 나오는데, 고동같이 생겼죠? 고동? 실제 사진은 약간 사람 이빨 빠진 것처럼 보이는데, 얘가 이런 모양으로 나오면 딱 여러분들이 아, 푸줄리나네 하고 알겠지만, 지금 왼쪽에 얘도 푸줄리나야. 어? 모양이 완전 다른데? 왜 얘는 이렇게 생겼대? 응? 그 이유는 얘를 옆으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지만 얘가 뚝 잘려서 이 단면이 지층에 드러난 경우가 있어. 응? 봐봐. 지층이 이렇게 생겼어. 푸줄리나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어. 응? 이렇게 화석이 있었는데 이 지층이 단층이 돼버렸네? 그럼 이 면에는, 이 지층면을 보면 이 푸줄리나가 몸이 잘려있는 이 면들이 드러나겠지? 그게 이제 화석이 되기도 하는 거야. 이 푸줄리나의 몸통이 잘린 면. 지금 이 면을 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단면을 화석으로 보여주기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도 아, 이것도 푸줄리나 화석일 수 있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암모나이트는 뭐 많이 들어봤죠? 암모나이트. 음, 동글동글한 조개같이 생긴 화석, 암모나이트. 그리고 이제 화폐석. 화폐석은 실제로도 약간 동전 크기 정도? 동전 같은 화석. 그래서 화폐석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삼엽충에 대한 얘기인데 영상만 한번 봐볼게. 삼엽충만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있거든. 근데 이 삼엽충이 되게 재밌어. 봐봐. 지금 같은 삼엽충인데도 모양이 다 달라. 얘는 이렇게 뿔, 뿔 같은 게 담겨있는 삼엽충부터 이거 봐봐. 얘는 뿔 있지, 뿔. 얘는 뿔 없어. 그리고 얘는 몸이 휘어져 있네. 이렇게 삼엽충이 엄청 진화를 많이 했대. 그래서 다양, 굉장히 다양한 삼엽충이 발견되는데 예를 들면은 피규어도 그래. 그냥 기본 도라에몽 피규어가 있고 막 도라에몽 스페셜 에디션 해가지고 막 키티탈을 쓴 도라에몽 있고 이런 거 있잖아. 근데 키티탈을 쓴 도라에몽 막 더 비싸게 팔리고. 도라에몽 아닌가? 약간 이상하네? <laughs> 그런 것처럼 삼엽충도 기본 삼엽충이 있는데 그 기본 삼엽충이 진화를 해가지고 뿔 달린 삼엽충, 뿔도 막 진짜 사슴벌레처럼 신기한 뿔도 있고. 그리고 원래 삼엽충은 몸을 말 수가 없었어. 그래서 겉은 딱딱한데 배가 되게 말랑말랑하거든? 이, 이 부분이 얘의 약점이야. 그래서 언제부턴가 삼엽충이 몸을 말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거야. 응? 그럼 여기 겉은 딱딱하니까 배는 말랑말랑하잖아? 배를 숨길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거지. 응? 이게 삼엽충이 진화를 했는데, 그래서 그런 화석들이 다 보관이 돼 있대요. 도쿄 국립과학박물관에. 어? 방사능만 문제가 안 되면 한번 놀러 가보고 싶네. 응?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삼엽충의 모습이 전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삼엽충은 후기로 오면서 점점 점점 눈이 진화한다. 현미경으로 봤더니 삼엽충 눈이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뿔 달린 삼엽충, 이런 뿔 달린 삼엽충, 신기하지? 이런 거 구경하는 건 좀 재밌는 것 같아. 이런 삼엽충이 있고, 그래서 자, 이제 그림 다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 외워야 돼. 화석하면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때 어떤 화석들이 있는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 대표적인 예시 한번 볼까? 육십칠 페이지 봐봐. 수능 특강 육십칠 페이지 보면은 보여줄게요. 수능특강 육십칠 페이지 오 번 문제 보면은 지금 이 문단을 해석하면 이 지층의 나이를 알 수가 있게, 있게 되는데 이 나이를 알려주고 이런 문제가 나와. 지층 D에는 화폐석 화석이 발견될 수 있다. 그럼 나이를 알면 그 나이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시대 때 어떤 화석이 생기는지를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지. 이 문제 하나에 외울 것들이 정말 정말 많은 거야. 근데 이게 수능으로 기출로 나왔던 문제야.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외우라고 하는 건데 고삼필 가푸 중공암 신화매. 어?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외울래? 고생대 때는 아까 삼엽충, 여러 가지로 진화한 삼엽충, 그리고 마치 돌에 필기한 것 같은 필석, 갑주어, 약간 이렇게 올챙이 같이 생긴 화석. 그리고 푸줄리나는 뭐야? 푸줄리나 이렇게 고동같이 생긴 거. 그리고 이 단면이, 단면 동글동글하잖아. 이 단면이 화석으로 남아있기도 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이 단면. 이렇게 반절로 자른 거야. 이 하나였던 거를. 이 단면이 이제 지층에 남아있으면 이 단면만 보이겠지? 고삼필 가푸, 중생대 때는 공룡이랑 암모나이트. 그냥 이런 모습을 상상해버려. 공룡 하면은 공룡, 공룡은 항상 암모나이트를 들고 다니는 이런 그림을 항상, <laughs> 항상 이렇게 연관지어서 생각하면 어떨까? 공룡들은 암모나이트를 들고 다녀. 암모나이트는 물속에 살았고 공룡은 육지에 살았지만 마치 보노보노가 종이를 들고 다니듯이 공룡들이 암모나이트를 들고 다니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자, 신생대 때는 화폐석이랑 매머드가 있었어. 그래서 방금 기출 오 번 문제에 어떤 내용이 있었어? 시대를 알려주고 지층 D에서는 화폐석 화석이 발견될 수 있다. 이런 문제였잖아. 그러니까 이 신생대가 화폐석이 있다는 걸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란 말이야. 자, 이때는 이제 매머드들이, 매머드 어떻게 생겼어? 아이스 에이지 봤어요? 거기 보면은 매머드 나오잖아. 이렇게 안 생겼나? 매머드들이 매점을 가. 매점을 가서 뭐를 내야 돼? 돈을 내야 되잖아. 그 돈을 화폐석으로 내는 거야. 어때? <laughs> 매머드들이 이제 신생대쯤 되니까 이제 매점이 있어. 매점. 응? 그래서 매머드들이 화폐석으로 이제 매점에서 빵을 사 먹는 거야. 어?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외워도 되고. 근데 이미 거의 다 외웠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응? 거의 다 외웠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우는 거야. 고삼필 가푸. 중생대 때는 공룡이 이렇게 암모나이트를 들고 다니고, 신생대 때는 매머드들이 화폐석으로 매점에서 빵을 사 먹고. 응? 고생대는 선생님은 사실 이렇게 외웠다? 너네들은 다 비웃겠지만 자기만의 방법이 있는 거잖아. 잘 외워지는. 선생님은 고삼필이라는 갑부가 있었어.
근데 이 갑부가 어떻게 갑부가 됐냐면은 중공업, 삼성, 삼성 중공업처럼 중공업으로 갑부가 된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이건희 신화, 막 삼성 이재용 신화처럼 신화가 됐어. 신화의 <laughs> 이거 어때? 고삼필 갑부, 중공암, 신화매. 고생대 때는 삼엽충, 필석, 갑주어, 푸줄리나. 중생대 때는 공룡, 암모나이트. 신생대 때는 화석, 매머, 아니 화폐석, 매머드. 음. 여러분들의 방법을 찾아보세요. 근데 사실 그냥 공룡이 암모나이트 들고 다니는 그림, 그리고 매머드들이 화폐석으로 빵 사먹는 그림, 뭐 이런 것들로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네. 자, 이렇게 화석이 엄청 비싼 값에 팔리잖아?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도 주울 수 있어요. 응? 이렇게 화석 캐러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이 영상이 지금 중간에 잘려서 보여주지 못하지만 차 타고 다니면서 화석 캐러 다니는 거야.
자, 오늘은 화석을 직접 캐러 갈 겁니다. 화석도.
응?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음, 어떤 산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 사람은 이 산이 깎인 부분을 찾아다녀. 그 이유가 뭐야? 산이 깎였다? 응? 그러면 산이 있으면 이 산의 단면이 드러나지. 응? 단면이 드러나면 지층을 다 볼 수가 있잖아. 응? 우리가 지층 위에 있을 때는 이 지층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라. 응? 근데 이 단면에 있는 이 화석들 더 잘 발견할 수가 있단 말이지. 이런 단면을 찾아다니면서 여기를 망치로 쾅쾅쾅쾅 깨. 그리고 엄청 긴 송곳, 도라이버 같이 생긴 이 송곳을 들고 다니면서 여기를 계속 파요. 그러다 보면 화석 같은 걸 이제 찾아내는 거야. 근데 미리 이제 기본적인 지식은 있었겠지. 어디쯤에 어떤 지층이 있고 그 지층에 이런 화석이 되게 많더라. 이 사람은 고동화석 같은 걸 이렇게 고동. 에이, 고동 뭐 지금도 있는 건데 별로 신기하지도 않잖아. 그래도 실제로 땅에서 여기가 지금 바다도 아닌데 고동이 있다는 게 원래는 상식적으로 말이 돼요? 여기는 지금 산이잖아, 산. 고동이 왜 있어? 과거에는 이 지층이 바다였다는 거지. 그 고동을 캐면 실제로 너희 지금 영상으로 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내가 산에서 고동화석 캐면 겁나 신기할걸? 응? 소풍으로 고동화석 캐러 가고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그지? 고동화석 캐기 최문주 쌤이랑 쌤 해보고 싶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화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쭉 해봤어요. 응? 여러분들 이거 화석 꼭 외워야 돼. 이거 고생대 때 삼필 가푸, 중생대 때 공룡 암모나이트, 신생대 때 화폐석 매머드, 이런 화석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수능 특강 한번 봐볼까?
수능 특강 보면은 오십사 페이지에 지사학의 법칙 해가지고 이미 수업 시간에 했던 거야. 수평 퇴적의 법칙. 퇴적물이 쌓일 때는 수평으로 쌓인다. 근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퇴적물을 만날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처음부터 이렇게 기울어져 쌓인 거야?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어떤 힘을 받아서 기울어진 거야? 시간이 지나고 어떤 힘을 받아서 기울어졌다. 왜? 어떤 근거로? 수평 퇴적의 법칙을 근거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지층 누중의 법칙. 음. 아래에 있는 지층은 항상 먼저 퇴적된 지층이다. 위에 있는 지층은 나중에 퇴적된 지층이다. 단, 역전되지 않았을 경우에. 역전이 뭔데? 자, 얘가 습곡이 됐다고 해보자. 양쪽에서 힘을 받았어. 습곡이 됐어. 이렇게 구부러지겠지. A, B 이렇게 되겠지. 근데 더 심하게 습곡을 받았어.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더 휘어지게 된 거야. 응? A, B. 자, 그리고 얘가 이제 침식, 모래바람 같은 걸로 침식이 돼가지고 위쪽이 잘렸네? 응? 침식이 돼서 사라져버렸어. 그럼 마치 이 지층은 어때 보여? A가 위에 있고 B가 밑에 있네? 응. 이런 경우를 바로 역전됐다고 해. 역전. 이런 역전이 없다면 일반적으로는 밑에 있는 지층이 더 오래된 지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게 바로 지층 누중의 법칙이었고, 넘어가서 동물군 천이의 법칙. 오래된 지층에서 새로운 지층으로 갈수록 더욱 진화된 생물의 화석이 산출한다. 지금 얘는 삼엽충. 응? 삼엽충이면 무슨 시대야? 고삼필 갑부. 삼엽충 고생대잖아. 이거 공룡이네? 공룡은 뭐야? 중공업, 중공암, 중생대, 중생대 때는 공룡 암모나이트, 중생대네? 응? 이렇게 더 최근의 지층일수록 점점 더 진화된 생명체가 발견된다. 그게 바로 동물군 천이의 법칙. 자, 그 다음에 부정합의 법칙인데, 자, 일단 부정합을 하려면 융기나 침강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융기, 침강. 융기는 지층이 상승, 침강은 지층이 가라앉는 거. 자, 어떤 경우에 지층이 상승하고 가라앉냐? 뭐 지층이 원래 퇴적층이 많았는데 이 지층이 침식돼가지고 깎이면서 가벼워졌어. 그런 경우에 위로 더 떠오르기도 하고, 또는 히말라야 산맥이 처음부터 산이 아니었지. 두 암석층이 충돌하면서 이게 점점 점점 서로 힘을 받으니까 위로 솟구치는 거가 바로 히말라야잖아. 원래는 바다 밑에 있었잖아. 응? 그래서 여기 히말라야 산맥 꼭대기에 조개 화석이 발견된다고.
이렇게 위로 점점 어떤 힘에 의해서 높아지는 경우도 융기. 응? 침강은 이제 그 반대 경우가 되겠지. 오히려 무거워져서 아래로 가라앉는 응? 그런 게 침강인데, 자, 이런 융기나 침강 때문에 부정합이 나타나. 어떤 경우냐? 원래는 바다 밑에 있는 땅이었어요. 응? 근데 융기에서 이 땅이 위로 올라오게 된 거야. 물 위로. 그리고 물 위로 올라온 부분들은 침식이 돼서 깎여서 사라졌어. 그럼 이 부분만 남는 거지. 선생님이 지금 까맣게 칠한 부분만 남게 돼. 그리고 얘가 다시 해수면 밑으로 가라앉았네. 응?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퇴적이 일어나지 않다가 얘가 다시 융기에서 응? 올라오고 해수면이 낮아졌어. 그럼 이 지금부터 이제 퇴적이 시작되겠지. 응? 새로운 지층이 쌓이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까맣게 칠한 지층이랑 이걸 A라고 해볼게. 밑에 있는 B지층. 이 B와 A는 연속적으로 쌓인 게 아니라 B가 쌓인 뒤에 한참 시간이 지나고 그 뒤에 A가 쌓인 거란 말이야. 이런 연속되지 않은 면은 바로 부정합면이라고 해. 자, 그러면 다시 B 후에 A는 이제 아주 오랜 시간 후에 거의 처음처럼 다시 퇴적이 시작되는 거지. 마치 게임처럼 리셋된 것처럼 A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무거운 게 먼저 쌓이고 그 위로 이제 가벼운 것들이 쌓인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커다란 것들, 돌 중에서도 커다란 것들을 자갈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부정합면에는 이런 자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알아두시면 돼요. 부정합면이다. 그럼 뭘 가지고 부정합면이라는 걸 아냐? 이렇게 자갈들이 있는 이 그림을 보고 부정합면인 걸 알면 돼. 그런 것들을 바로 기저역암이라고 해. 자갈들이 있는 곳. 이런 기저역암을 보면 아, 이거 부정합면이다. 이렇게 알면 되고, 이 부정합면이 의미하는 바는 상부지층이나 하부지층 사이에 아주 큰 시간적 간격이 존재한다. 이걸 알면 돼요. 네. 그것만 알면 돼. 네. 부정합의 법칙 그게. 자, 그 다음은 관입의 법칙인데, 관입의 법칙은 저 이렇게 있어. A, B, C. 이걸 가지고 이제 순서를 알아야 돼. 어떤 지층에 먼저 쌓였는가? 누가 먼저겠어? A, 제일 아래에 있는 A. 그 다음에 B일까 C일까? 자, C가 없었다면 B가 이런 모양으로 생길 수 있나요? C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중간에 옆으로 퍼져서 흘러내렸겠지. 근데 C까지 뚫고 올라왔잖아. 그 얘기는 이미 C가 기존에 있었다. 그 뒤에 B가 파고들었다. 이런 얘기잖아. 그거를 이제 법칙으로 정리를 한 거야.
마그마가 주변의 암석을 뚫고 들어가 화성암이 되었을 때, 자, B가 A, C를 뚫고 들어가 화성암이 되었을 때 관입 당한 암석, 여기선 누구야? A랑 C지. 관입 당한 암석은 관입한 화성암인 B보다 먼저 생성되었다. 이게 바로 관입의 법칙이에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층의 순서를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까지 이제 복잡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이거를 시험 문제를 낼 수 있어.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도 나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이따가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십 분 쉬고 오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